22장 12절 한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보아라, 내가 곧 가겠다. 나는 각 사람에게 그 행위대로 갚아주려고 상을 가지고 간다. 우리 한 번 더 읽어봅시다. 시작. 보아라, 내가 곧 가겠다. 나는 각 사람에게 그 행위대로 갚아주려고 상을 가지고 간다. 아멘. 먼저 다음 주 광고 드리겠습니다. 다음 주 수요예배가 없습니다. 저희 부부 가정교회 목회자 컨퍼런스 화수목 있는데 참석하러 가서 수요예배 없음을 말씀드립니다. 자, 오늘 이제 순서로 인해서 나이듦의 신학, 이 부분 이제 마치려고 마지막 시간으로 하려고 합니다. 지난 한 3달 정도 동안 이 책을 중심으로 크게 노년기의 소명, 둘째 노년기의 영성, 세 번째 노년기의 유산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해 봤습니다. 이 시리즈를 뭐 이렇게 이제 노년기에 관한 시리즈를 저도 이제 처음으로 다뤄보는데, 저도 뭐 이제 60세 들어서 그러는지 굉장히 저 자신에게도 참 많이 도움이 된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이제 마지막으로 중요한 부분들 한번 쭉 복습하고 이제 마지막 부분들 이렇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소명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했는데 그런 얘기 많이 했죠. 소명은 직업의 은퇴로 끝나는 게 아니다라는 것이죠. 더 이상 직업 활동, 어떤 무슨 왕성한 내가 활동을 이제 끝났다고 이제 내 인생 끝났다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일을 맡기시는 그 새로운 소명은 계속 오히려 나이 들어서도 새로운 소명을 받을 수 있다. 성경에서 의외로 늙은 나이에, 아주 늦은 나이에 완전 굉장히 귀중한 소명을 받은 사람들 몇 명 살펴봤죠. 아브라함 같은 경우도 75세 때 하나님 부르셨고, 모세는 80세 때 출애굽의 소명을 받았고, 예수님 맞이했던 시므온과, 시므온 나이는 정확히 알려지지 않았지만 안나 같은 경우 84세, 일단은 이런 얘기를 들으면 정말 내가 나이 들어서 내가 이제 직업활동 끝났다, 내 활동 끝났다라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또 소명에 관해서 두 번째 생각할 것은 이제 누구나 모든 크리스천들이 공통적으로 이 세 가지 소명을 갖게 된다라고 살펴봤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께 속하라는 소명, 하나님께 속하는 소명. 이거는 이제 우리가 하나님께 갈 때까지, 이 세상에서 마지막까지 끊임없이 하나님과 교제를 하고 하나님 믿는 자녀로서 살아가는 하나님께 속하는 소명, 누구에게나 하나님 주신 거고요. 두 번째, 의롭게 사는 소명. 그건 하나님 말씀과 뜻대로 살아가는 소명이겠죠. 그래서 누구에게나 이런 소명을 주어서 특히 이제 나이 들면서는 다음 세대, 젊은 세대에게 모범이 되어야 되는 그런 역할이 또 있겠다라는 내용 살펴봤습니다. 또 세 번째로는 하나님의 일을 하는 소명이다 살펴봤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소명.
근데 이제 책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이라는 게 교회 일뿐만이 아니라 모든 하나님께서 내게 하라고 맡겨주신 모든 일들이라는 것이죠. 가정, 직장, 사회, 직장 은퇴하면 내가 만나는 친구 관계, 자녀의 관계, 사회의 일원으로서 모든 이 영역에서 하나님 나라의 방식으로 해나가는 그 모든 일이 하나님 일이다라고 정의 내렸으며 그 일을 계속하라는 소명을 갖고 있다라고 살펴봤습니다. 두 번째, 영성에 관해서 우리가 중요한 거 다시 복습해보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때까지 계속해서 우리 영성을 개발해야 된다. 다른 말로 해서 신앙이 성장돼야 된다. 나는 어느 정도 신앙생활하고 이제 끝난다. 이게 아니라는 거죠. 주님 앞에 설 때까지 계속해서 신앙이 성장해야 되고 영성이 개발되어야 되는데, 영성을 개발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이제 세 가지를 우리가 살펴봤죠. 첫 번째로는 성찰하는 삶. 나의 삶을 그냥 활동과 무슨 성과와 업무와 이런 행동 위주의 삶에서 나의 삶을 한번 쭉 성찰하고 생각해보는 그 삶을 가져보자는 그런 시간을 많이 갖자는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점점 내가 이제 행동, 활동 중심에서 존재 중심으로 나 자신을 생각해보자는 거죠. 내가 어떤 성과를 이루고 큰 대단한 일을 함을 통해서 나의 가치를 자리매김했다면 이제 그런 건 점점 못해지는 그런 나이가 되고 때가 되는데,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그런 건 이제 못하게 되니까 점점 나의 존재 자체로서의 가치를 성찰해보고 생각하는, 하나님은 어떻게 여기시고 나 자신을 어떻게 받아들이나 이런 거 생각해보자고 말씀드렸죠. 근데 존재도 개인적인 존재보다도 점점 공동체적인 존재, 내가 어떤 공동체에 속하고 그 공동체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 뭐 가족 공동체 하면 쉽게 이해가 되겠습니다만 우리 신앙적으로도 계속 공동체적인 존재로서 나 자신을 성찰해보는 삶 가져보자. 그래서 이제 정말 내가 존재 자체로 가치가 있다, 이런 생각을 계속해서 해보는 것이 필요하겠다 말씀드렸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단순한 삶, 단순한 삶을 계속해서 추구하자. 심플 라이프. 이게 뭐 물질적으로나 마음으로나 관계나 이런 여러 가지 내 소속된 어떤 활동이나 이런 걸 점점 줄여서 우선순위를 가지고 내가 이런 걸 이제 핸들하지 못하게 되는 나이가 점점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걸 줄여나가서 마음의 평안, 그 자유함을 얻어나가자라는 말씀이고, 세 번째는 현실적인 믿음. 이건 뭐 너무 당연한 일반적인 용어 같지만 이 두 용어가 믹스되어 있는 거죠. 이 세상을 살아가는 현실에 충실한 삶과 동시에 천국이나 새하늘과 새 땅에 관한 믿음, 이 두 가지를 한쪽에 치우치는 게 아니라, 아이 뭐 천국은 나중에 그냥 가게 되는 거니까 나는 이렇게 해서 이 땅에서만 힘쓰는 것도 아니라, 아이 죽으면 천국 간다며 해서 여기는 또 소홀히 하는 게 아니라 두 가지를 잘 균형을 잡아 나가는 것이 필요하겠다.
그래서 이제 그런 표현으로 우리 생각해봤죠. 영원을 붙잡으면서 동시에 순간을 기념한다. 영원한, 우리 눈은 영원을 향하고 있지만 순간의 어떤 기쁘고 감사한 일을 기념함을 통해서 그걸 또 현실에 충실한다. 이런 얘기 해봤습니다. 영성에 관해서 두 번째로 생각해 볼 것은 노년기의 성숙을 방해하는 요소들이 있겠다 라고 해서 그 책의 내용들 제가 좀 변형해서 네 가지로 살펴봤습니다. 첫 번째, 고집. 두 번째, 무기력. 세 번째, 삐짐. 네 번째, 노욕. 이런 거 조심해야 되겠다. 교만에서 나오는 고집 부리는 거 조심해야 되고, 나태함에서 나오는 무기력함 조심해야 되겠고, 분노해서 막 삐지고 이런 거 조심해야 되고, 탐욕을 제어 못해서 노욕을 부리는 거 조심해야 되겠다. 이런 것들은 이제 날마다 날마다 우리가 이런 영성을 개발하고 신앙이 성장하는 해야 된다는 그 측면에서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 말씀에 자기를 비춰보고 성령님 도우심을 받음을 통해서 고쳐 나가지 않으면 안 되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뭐 영성이 깊어지지 않은커녕 고집스러운 노인이 되기 쉽다라는 그런 경고를, 그 알람을 가지면서 살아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유산이란 파트에서 이제 무엇을 남기냐? 물론 처음엔 돈과 재산을 남기는 거죠. 근데 그것뿐만 아니라 신앙적인 유산 우리가 남길 수 있다. 세 번째는 신앙적인 유산뿐만 아니라 하나님 나라 방식의 모든 유산, 꼭 신앙생활을 떠나서 하나님 나라 가치, 평등, 평화, 공정 뭐 이런 것들이잖아요. 그것을 내가 이 세상에 살아나가는 것을 자녀와 후대에게 남겨주는 거, 우리가 유산으로 남길 수 있다라는 것이고, 두 번째, 누구에게 남기나? 먼저 가족에게 잘 남겨서 이 유산 문제로 복잡한 집안 만들지 말자라고 말씀드렸죠. 그 다음에 하나님이 마음 주시는 어떤 기관, 교회, 어떤 사람, 뭐 이런 사람들에게 남겨줄 수 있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 나라에 속한 모든 것에 유산을 또 여러 가지 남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쭉 하다가 이제 최근에는 죽음 이후의 네 단계에 대해서 살펴보는 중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부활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우리 몸이 부활한다. 두 번째는 회복시킨다. 하나님께서 만물을 회복시킬 거다. 이 땅을 회복시킬 거다. 세 번째, 지난 시간에 이제 만남에 대해서 생각해봤습니다. 하나님을 만날 것이고, 신앙의 위인들을 만날 것이고, 사랑하는 가족을 만날 것이고, 모든 크리스찬들을, 전 세계, 전 시대의 크리스찬들을 함께 만날 것이다 라는 그런 말씀드리고, 이제 마지막에 이제 새로운 삶, New Life에 대해서, 새하늘과 새 땅의 New Life에 대해서 생각해 보는 순서입니다. 자, 오늘 이제 새로운 삶, 인데 이제 이게 뭐 내용은 활기차고 창조적인 영원이다, 영원, eternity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원래 이 책에서는 이 마지막에 새로운 삶이 아니라 안식이라고 표현했어요. 근데 그 취지는 제가 아는데, 안식하면 아무래도 쉬는 것처럼 이렇게 자꾸만 사실은 쉬는 게 아니고 해도 그러면 그럼 용어를 바꿔야지 이런 생각에 저는 그냥 새로운 삶, new life 이렇게 생각 표현을 해보려고 합니다. 왜냐면 우리가 마지막 시대는 그냥 편안하게 안식하고 쉬는 시대가 아니라 부활한 몸을 가지고 이 회복된 세상에서 창조적으로 또 활동하는 그런 삶이기 때문인 거죠. 우리가 늘 기억해야 될 것은 두 가지죠. 물질적으로 완전히 새롭게 된 세상이다. 두 번째는 우리가 완전히 새로운 부활의 몸을 갖고 있다. 이 두 가지, 이 전제에서 이 마지막 때의 새로운 삶, 새하늘과 새 땅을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한 세 가지 정도로 생각해 보는데, 첫 번째로는 이 새로운 삶을 우리가 살게 되는 새하늘과 새 땅은 완전한 세계, 퍼펙트한 그런 세계다라는 말입니다. 근데 뭐 완전하다는 게 무슨 의미로 완전이냐? 죄가 없다는 의미의 완전을 저는 말하고 있습니다. 죄가 없다는 의미에서 거기는 완전한 세계다, 완벽한 세계 이렇게 말해도 되겠죠. 가끔 제가 예전에도 그 말씀드렸는데 기억하시는 분도 있겠습니다. 구원과 죄와의 어떤 상관관계를 이렇게 설명할 때 이 죄를 3Ps라는 P, 그 대문자 P로 설명하죠. 첫 번째는 우리가 예수님 믿고 구원받았다라고 할 때는 그 죄의 형벌에서부터 구원입니다. 죄의 형벌, 사망이잖아요. Penalty of sin에서부터 우리를 구원받았다는 것이죠. 그건 이제 우리 예수님 영접할 때 과거에 일어난 일입니다. 두 번째, 우리 예수님 영접하고 구원받아 살지만 여전히 또 죄에 넘어지고 죄가 우리를 유혹하고 막 하는 거죠. 죄가 얼마나 파워가 있습니까? 그래서 두 번째는 점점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가면서도 조금씩 성령님의 도움으로 이 죄의 권세에서부터 우리가 조금씩 조금씩 해방돼 나가는 거죠. 예전같이 쉽게 넘어지지 않고 무너지지 않는. 그래서 power of sin, 두 번째 P죠. 그래서 구원받아 나가는 과정이 있죠, 현재는. 근데도 이제 이게 완벽하지는 않지 않습니까? 근데 마지막 이 새하늘과 새 땅, 여기서는 죄의 존재로부터 구원받는다. 이제 presence of sin에서부터 존재를 구원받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더 이상 죄라는 것 자체가 없는 세상이라는 거죠. 어떻게 보면 정말 우리가 할렐루야인 거예요. 지긋지긋한 그 죄가 더 이상 없어서 더 이상 막 우리를 유혹하고 넘어뜨리고 그로 인해서 눈물 짓고 슬픔을 겪고 뭐 고통을 당하고 결국 죽게 되는 그 모든 비극들이 사라지는 완전한 세상, 그런 세상, 이제 요한계시록 21장에서 주로 그리는 그런 세상을 맞이하게 되는, 그게 이제 새하늘과 새 땅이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 새하늘과 새 땅, 이 세상은 역동적이고 창조적인 삶이 계속되는 세상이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역동적이고 창조적인 삶이다. 무슨 말이냐면 이제 완벽한 세계, 완전한 세계니까 이제 뭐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 완전하니까 내가 손댈 것도 하나도 없어. 이런 의미의 완전은 아니라는 거죠. 완전하기 때문에 정적으로 그냥 가만히 놔두기만 하는, 손대지 마, 뭐 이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에덴 동산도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완전한 세계죠. 하나님 첫 창조, 죄가 들어오기 전에 세상이었으니까 그건 손대지 말고 계속 구경만 할 건가? 아니었단 말이죠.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만드시고 이곳에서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을 다스려라, 땅을 매니지하라 라고 이야기하시는 거 보면 뭔가 완전한 세계이지만 계속 거기서 창조적으로 활동적으로 할 일은 그때에도 있었던 것처럼 새하늘과 새 땅에도 완전한 세계지만 뭔가 계속 역동적이고 창조적인 일이 계속될 그런 세계일 것이다 라고 우리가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보통 이제 천국 그리면은 서양 사람들이 천국 그릴 때 아마 동양에서 도교 사상에서 그럴 겁니다. 이제 높은 하늘에 구름이 이렇게 떠 있고 구름 위에 서양 같은 데는 이제 날개 이렇게 달린 천사가 하프 들고 이렇게 천천히 해주는 게 이걸 천국이라고 많이 그리죠. 또 요한계시록 보면 이제 우리가 왕좌에 앉아서 다스릴 거다. 그러니까 그냥 왕자 그냥 딱 앉아서 딱 그냥 앉아 있는 그런 모습. 아니면 또 이제 요한계시록 거기 찬송 예배 드리는 모습 아니까 맨날 예배 드리는 그런 모습, 요런 것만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것은 이제 성경에 대한 이야기가 이제 단편적인 거겠죠. 그 새하늘과 새 땅에서는 하나님의 통치에 우리가 적극적으로 동참해서 뭔가 계속해서 창조적인 활동을 하는 세계일 거라는 거죠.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과 함께 일하고 거기서 관계를 맺고 기쁨 속에 살아가는 그런 세계가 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은사, 재능, 열정 다 발휘되고, 그러나 죄가 없기 때문에 어떤 부작용이나 어떤 방해가 없는 그런 세계일 것이라는 겁니다. 이게 우리가 이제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가 이제 하나님이 무한하시다기 때문에, 하나님은 무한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천국이라든지 새하늘과 새 땅 되면 딱 그게 딱 어떤 한계, 하나님 완벽한 요거 지으셨어. 딱 하나님은 여기까지야. 하나님을 알아나가는 것도, 뭐 알아나가니까 이제 다 알았어. 하나님이 지으신 세계도 이제 다 알게 됐어. 그래서 끝나는 게 아니지 않겠느냐 하는 거죠. 무한하신 하나님, 또 따라서 하나님의 세계도 무한하실 것 같아서, 그래서 우리는 계속해서 탐구하고 배워나가고 깜짝 놀래고 창조하고 거기서 만난 사람들과 관계 맺고 하나님 더욱더 알아낼 것이 많고 그런 세계가 되지 않겠느냐. 그래서 지루하거나 따분할 시간이 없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매 순간 하나님을 더 알아나가고 하나님의 세계를 알아나가는 기쁨이 넘치겠다라고 생각해 봅니다.
요한계시록 22장 5절을 보면 이제 그들은 이제 구원받은 성도들 말하는 건데 영원 무궁하도록 다스릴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는데, 이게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천국 그 더 넘어서 새하늘과 새 땅에서 이제 상상을 해서 그렇게 그린 거예요. 다스린다 라고 하니까 그 보좌 위에 앉아서 그냥 가만히 이렇게 시키는 거, 그런 게 아닐 거라는 거죠. 이 다스림이란 엄청난 활동을 우리 염두에 둘 수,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새하늘과 새 땅에 아마도 지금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는 것 같은 비슷한 다양한 활동 있을 것 같아요. 다양한 활동들이 피지컬, 그 물리적인 세계에 물리적인 몸을 갖고 우리가 살기 때문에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단 죄가 없는. 그러니까 우리가 좀 그래서 상상이 좀 힘들죠. 굉장히 생각을 해서 상상을 해야 됩니다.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죄가 있는 세상에서 죄성을 가지고 죄 있는 것 때문에 그냥 살아, 이게 디폴트죠. 그냥 늘 이런 상황이었는데 죄가 없다? 죄가 없는 세상? 상상하기가 좀 힘든데 애써 그걸 이제 상상을 해봐야 되는 것이죠. 그 세상에는 반드시 분명히 또 하나님께 예배하는 게 있을 것 같습니다. 요한계시록 나온 것 같은 뭐 감동적으로 온 민족들이 다 모여서 예배하는 것도 있겠지만 어쩌면은 일상생활의 삶 자체가 하나님께 드린 예배가 정말 되고, 우리는 여기서 뭐 일상의 삶이 예배입니다 막 아무리 이야기해도 뭐 이제 좀 이렇게 집중하는 기간 뭐 이럴 때 아 그렇다 생각하지만 바쁘게 살아나가잖아요. 근데 아마 그곳에서는 그야말로 일상의 삶 전체가 하나님께 드리는 일상의 예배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또 일과 노동, 우리 일하는 거, 일이 기쁨도 있겠지만 일하려면 부담도 되고 피곤하기도 하고 스트레스 받고 뭐 하다 안 돼서 좌절, 또 뭐 피 튀기는 경쟁 있고 뭐 여러 가지 일이 저는 좋은 면도 있지만 나쁜 힘든 게 훨씬 많은 이 세계인데, 그거는 뭐 때문에? 죄 때문에 있는 것이죠. 근데 그 모든 죄가 없어진, 빠진 의미에서 일과 노동은 어쩌면은 창조적인 기쁨을 주는 너무나 좋은 그런 영역이 될 수 있겠습니다. 관계, 사람과 관계 다 우리가 부활해서 만날 텐데, 거기서 이 땅에서 경험했던 뭐 다툼이나 오해나 상처 주고받고 하는 그런 것이 전혀 없는 완전한 이해, 완전한 사랑의 관계 되는, 계속해서 더 알아나가는 관계가 깊어지는 그런 세계가 될 것 같습니다. 또 통치, 다스림 이런 용어들 계속 나오는데, 뭐 이제 이 땅에서 뭐 누가 권력이 있는 자 없는 자, 권력을 막 좋아하는 게 권력을 갖고 자기가 갖고 있는 권력대로 행하고 싶은, 반대로 당하는 사람은 뭐 눌려 찍혀 눌리는 이런 권력 구조지 않습니까? 이제 그런 게 다 없이 어쩌면 서로 협력하고 그래서 정의와 선을 이루어 나가는, 상상하기가 좀 힘들죠. 참 우리 세상에 상상하기 힘든데 애써서 죄라는 요소를 자꾸만 빼면서 생각하지만 그런 모든 활동들이 있겠다는 것입니다. 배움과 성장 계속 있는 거죠. 하나님의 무한하신 지혜를 배우기 때문에 또 새로운 걸 알게 되고 점점점 우리 지식이 풍성해지고, 예술과 과학도 그럴 것 같습니다. 창의적으로 표현한 방식이 뭐 지금도 요즘도 보면 이제 표현 방식들이 계속 새로워지잖아요. 그런 것처럼 계속해서 영원히 새로운 방식으로 새로운 걸 탐구해 나가고 표현해 나가는 그런 것들이 있을 것이다. 또 이제 하나 차이가 있다면 이 땅에서 예술과 과학은 어쩌면 본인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것이 있을 텐데 그 세계에서는 모두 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도구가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 뭐 등등 우리 일상생활과 비슷한 생활이 거기 다 있을 텐데 죄가 없는, 그래서 실패, 좌절, 아픔, 슬픔 등등이 없는 전혀 새로운 차원의 세계가 아니겠는가. 그래서 이제 역동적이고 뭐 창조적인 그런 일들이 계속 된다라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로 그 새하늘과 새 땅은 마지막으로 이거죠. 각자 주어지는 역할이 상급에, 천국의 상급에 따라서 각자 역할과 사명 또 영광이 달라지는 세계다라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계속 그런 얘기를 하죠. 오늘 본문을 읽은 것도 예수님이 보아라 내가 곧 가겠다. 그래서 각 사람의 그 행위대로 갚아주려고. 이 갚아주다가 이제 어떻게 우리 어떤 표현에는 뭐 안 좋은 걸 갚다 이런 게 아니라 보상해 주려고, 그죠? 보상해 주려고 상을 가지고 간다, 이런 말씀입니다. 여기서 그 행위대로 갚는다고 할 때 우린 물론 그렇습니다. 뭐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전도를 많이 한 사람, 교회에서 헌신 많이 한 사람은 그 열매, 결과를 막 가지고 하나님께서 상급 주겠다라고 생각을 쉽게 할 수 있지만, 계속해서 우리 살펴보니까 하나님의 마음 그보다도 우리에게 가장 요구하는 게 뭐라고요? 신실함, 하나님께 충성됨, 이런 거. 성과, 열매는 이게 뭐 내가 노력한다고 나한테만 100% 달린 게 아닌 거지 않습니까? 세상 일도 그런 것처럼. 그래서 하나님께서 가장 바라신 건 내가 얼마나 신실하게 충성되게 약속한 대로 그 일을 하느냐라는 그런 행위에 따라서 새하늘과 새 땅에서 우리 각자 받는 상급이 다를 것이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제 여기 상급이 이 세상의 기준과 같은 어떤 물질적인 보상은 아니지 않겠는가. 우리 여러 차례 살았죠. 예를 들어서 상급 가면 누구는 황금 면류관 쓰고 누구는 개털 모자 쓰고 뭐 그런 물질적인 차등 그 세계는 그런 물질 차등이 없는 세계라고 우리가 짐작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또 이 세상에서 주님의 헌신한 사람 갔더니 100평짜리 아파트 나오고, 그렇지 않은 사람은 판잣집 학구방 하나 겨우 나와서 살 수 있. 이게 다 이제 이 세상의 가치 기준에 따라서 하는 게 고 천국과 새하늘과 새 땅도 똑같이 있을 거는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 물질적인 차원의 보상보다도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 누리는 어떤 영광과 책임, 또 기쁨, 만족, 하나님의 칭찬, 이런 것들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제 이 땅에서 신실하게 주님을 위해서 살았던 사람들에게는 천국을 그 새하늘과 새 땅에서 더 어쩌면 큰 역할을 맡으면서 그것을 수행하는 그 기쁨과 보람과 받는 영광이 더 커지는 그런 것들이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비교적 작은 그런 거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이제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그런 설명도 읽다 보니까 제 마음속에 질문이 들었어요. 아니, 전국에는, 전국 새하늘 새 땅 똑같이 생각하고 거의 뭐 죄가 없는 세상이니까 시기, 질투, 비교 이런 거 없을 것 같아요. 없어야 되는 세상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보통 이제 남들이 좋은 거 없으면 아, 부럽다라는 마음이 비교라는 생각에서 나오는 것이고, 저 사람 갖고 있고 나는 갖지 못한 것에 따라서 경도의 차이, 정도의 차이였지만 약간의 아, 시기심, 부럽다, 질투 뭐 이런 마음이 있을 것 같은데, 천국에는 그런 마음이 없다면서요. 비교의식도 없고 시기 질투도 없고 미움도 없고 이렇다면, 아니 뭐 큰 상급 받으나 작은 상급 받으나 뭐 상관없는 거 아닌가? 왜 그걸 위해서 이 땅에서 막 주님에서 충성스럽게 사는가? 제가 좀 못된 사람이죠. 이런 생각도 제가 해봤어요. 해봤어요. 전화도 고민도 해보고 생각도 해보고 찾아봤는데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이제 아니 큰 상급 받으면 좋은 거고 좋은 일이고, 조그만 상급 없으면 정말 부끄러운 구원이고, 조그만 거 있으면 덜 좋은 거고 하는 좋고 안 좋고 좋은 일이라고 하는 그 일의 정의가 우리가 이 땅에서는 뭔가 이것을 부러워할 사람이 있어야 되는 거죠. 물론 이제 아주 아주 인격이 훌륭하시고 아주 뭐 도통하신 분들은 남들이 보든 안 보든 이렇게 되겠지만, 우리가 일반적으로 뭔가 이걸 좀 부러워해주고 칭찬해주고 이럴 때 내가 갖고 내가 소유하는 게 좋다라고 일반적으로 생각을 이 땅에서는 하잖아요. 근데 그것은 진정한 의미의 좋음, 진정한 의미의 좋은 일이 사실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자꾸만 영성을 개발하고 우리의 인격을 닦으면서 이 땅에서도 그거를 극복해 나가려고 하잖아요. 정말 좋은 거는 남들이 뭐 부러워하고 나 있고 없고 비교, 그게 아니라 첫째, 하나님이 아시면 됐고, 둘째, 나 스스로 만족하면 됐고, 내가 즐기면 됐고, 이런 거잖아요.
천국은 진짜 이제 그런 거겠죠. 그런 거라서 그런 비교 의식은 없겠죠. 그런데 이제 이런 거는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이제 음악회, 뭐 여러분들이 클래시컬 음악 좋아하면 그거라고 생각하셔도 좋고, 뭐 콘서트, 락 콘서트면 그거라 좋고, 음악회에 이제 뭐 참석한 사람, 예를 들어 1,000명이 거기 있다 생각하면, 거기 하면 모르긴 몰라도 참석한 모든 사람이 음악을 즐길 겁니다. 음악을 거기에 즐기면서 뭐 감동과 뭐 이렇게 할 겁니다. 그러나 그 음악회에 참석한 1,000명이 다 음악을 즐기는 정도가 다 다를 거다 이거죠. 한 사람은 티켓 남이 사줘가지고서 뭔데 뭐 나 잘 몰라, 저 가수 누군지도 모르지만 그냥 와서 좋네 좋네 하는 사람서부터, 또 어떤 사람은 그 가수를 너무 좋아하는 광팬이에요. 그래서 그 사람은 노래 다 알고 콘서트를 뭐 진짜 날짜 꼽아서 기다려가지고선 휴가도 내고 와서 막 즐기는 사람의 정도가 다를 거 아니겠습니까? 뿐만 아니라 한수로 어떠면 거기서 음악을 같이 부르는 사람, 그 중에서 이제 가끔 연주를 하는 파트에서 하면 아무래도 관객보다는 더 음악을 이해하고 즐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즐길. 그보다 더한 사람은 전체를 진두지휘하는 사람, 뭐 이제 리더라든지 아니면 뭐 클래식 음악 같으면 지휘자라든지 뭐 이런 거겠죠. 똑같은 콘서트에서 음악을 즐긴다 하더라도 각자의 음악의 이해와 참여도와 이런 것에 따라서 그 음악의 감동을 느끼고 거기서 뭐 그걸 영광이라 할까요? 뭐 기쁨이라 할까요? 이게 다 달라요. 다 즐겼어요. 다 음악 콘서트 즐겼지만 다 다른. 뭐 그렇게 한번 이해해 보면 어떻겠냐. 이게 뭐 100% 완벽한 이해는 아니겠지만 워낙 이거는 이제 잘 우리가 모르는 세계라서 자꾸만 이렇게 저렇게 이해해 보려고 애를 쓰는 것이죠. 어쩌면 새하늘과 새 땅도 이런 비슷함이 있지 않을까. 우리가 그 땅에 가면 다들 기쁘고 영광스럽고 죄 없고 그런 세계일 것입니다. 그래서 뭐 상급을 많이 받던 적게 받던 다 즐기고 다 감사하고 그런 세계는 틀림없어요. 그러나 이 땅에서 주님 위해서 수고하고 신실하게 했던 사람에게는 그 천국을 즐길 수 있는 능력이 더 커지는, 그 하나님을 더 알게 되니까 그 하나님의 임재를 더 경험하고 더 기뻐하고 거기서 더 많은 역할을 하고 더 많이 참여하고 더 그 모든 세상을 더 많이 알아서 더 전율이 흐르는 그 기쁨으로 살아가는, 뭐 그렇게 우리가 좀 이해를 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래서 상급에 따라서 그 영원한 세계에서 맡겨지는 사명도 다르고 그것을 누리는 기쁨도 다르고 거기에 따른 영광도 다른 그런 세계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말씀을 이제 다 맺겠습니다.
이렇게 죽음 이후의 네 단계, 이렇게 부활, 회복, 만남, 새로운 삶, 이렇게 네 가지 이야기를 말씀드렸는데, 이게 뭐 시기적으로 어떻게 보면 먼 미래의 이야기겠죠. 그러나 이 놀라운 미래는 반드시 오게 될 가까운 현실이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오늘을 새롭게 새롭게 살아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내가 하는 일이 무가치한 것 같고 일이 잘 안 돼서 이게 뭐지? 그런 마음이 들지만 이 땅에서 주님을 위해서 한 모든 수고 하나님께서 다 기억하시고 그 새로운 새 땅, 새하늘과 새 땅에서 뭔가로 이걸 하나님께 쓰실 그것을 우리가 기대해 본다는 것이죠. 또 몸이 아파가고 병들게 되고 여러 가지 있은 죽음이 점점 우리 앞에 다가올 때 죽음이 한편으로 두렵습니다. 틀림없죠. 그러나 두려움에서 발목 잡히는 게 아니라 부활하고 만남이 있고 새로운 세상으로 가는 그 관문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또 기억할 때 용기를 얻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부활의 사람이다. 이거 우리가 기억했습니다. 어쩌면 더 정확히는 부활 이후의 사람인 것이죠. 부활 이후에 이런 새 하늘과 새 땅에서 살아갈 사람이다. 이런 것을 기억하고 우리가 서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죽음 이후의 삶, life after death, 그러면 천국에서 뭐 이런 정도가 아니라 죽음 이후의 삶, 이후의 삶, 새 하늘과 새 땅에서 부활한 몸을 가지고 물리적인 세계에서 영원히 살아갈 그런 우리가 될 것을 기대해보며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좀 한번 이렇게 끝내봅시다. 결단의 문장, <laughs> 결단의 sentence입니다. 제가 먼저 읽어보면 여러분 한번 따라해보세요. 나는 부활의 사람이다.
나는 부활의 사람이다.
부활. 아니, 부활 이후의 사람이다.
아니, 부활 이후의 사람이다.
그러므로 오늘 나의 일과 삶과 예배는, 그러므로 오늘 나의 일과 삶과 예배는 영원을 준비하는 거룩한 연습이다. 영원을 준비하는 거룩한 연습이다. 이런 마음으로 살아가시는 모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